안녕하세요. 목동 푸른 한의원 원장 민예은입니다. 오늘은 한방 다이어트의 부작용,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주제 언젠가는 꼭 다루고 싶었습니다. 한방 다이어트의 부작용에 대해서 여러 염려하시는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. 그 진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이어트 한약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그 이유는 그 다이어트 한약에 들어가 있는 마황이라는 약재 때문입니다. 마황에는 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에페드린은 주로 기관지 천식에 혈압이 떨어지는 것을 막거나 해열제, 이뇨제로 사용되어 있는 성분입니다. 한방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마황이라는 약재를 천식, 호흡기 질환에 오랫동안 사용해 왔는데요. 이 마황이 식욕 억제와 체지방 분화의 효과까지 있어서 최근에는 다이어트 한약에 많이 포함이 되고 있죠. 진짜 살 빼는데 마황만큼 좋은 약재는 진짜 없거든요. 그런데 이 마황이 잘못 쓰이는 경우에는 아예 잠도 못 자고요. 어지러워서 핑핑 돌기도 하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기도 하고 가슴이 너무너무 두근거려서 정신이 약간 이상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생리가 나오지 않기도 하고 소화불량이 생기기도 하고 변비가 일어나기도 합니다. 이처럼 마황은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검을 아주 잘 사용하면 체지방을 다 풀어 헤칠 수 있지만 잘 못 사용하면 나를 죽일 수도 있겠죠. 대부분의 한의사분들은 이 양날의 검인 마황이라는 약재를 잘 사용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마황이 잘 맞지 않냐, 잘 맞냐, 이것은 사실 한의사가 판단하게 되는데 체질, 건강 상태, 다이어트 경력, 체중에 따라서 맞는 사람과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한의사는 진맥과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이 정말 마황이 맞는 사람인가, 이 사람이 마황이 맞지 않은 사람인가를 분간하게 되고, 마황이 맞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양을 얼마나 조절할 것인가에 그 사람이 효과가 내는가 아니면 독이 되는가가 달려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또 한의사에게는 한약을 처방할 때 쓰는 덧셈과 뺄셈 같은 공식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너무 차가운 성질의 약을 사용하게 되면 반드시 따뜻한 약재를 함께 배합해서 부작용을 줄이게 되는데, 약재 하나만 썼을 때는 성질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부작용들을 다른 보조해줄 수 있는 약이 붙음으로 인해서 효과만 내고 부작용을 줄일 수 있거든요. 마황도 마찬가지입니다.
기본적으로 심장의 기운이 약하신 분들이 마황이랑 잘 안 맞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. 커피만 마셔도 심장이 너무 두근거리시는 분들 있죠. 이런 분들 마황 드시면 그 커피 이상으로 두근두근 거리는 것이 심해질 수 있고 잠도 못 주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몸에 붓기가 없고 몸이 좀 마르신 분들도 마황이 많이 안 맞으실 거고요. 체중이 이미 말랐는데도 더 빼고 싶은 경우에도 마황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병원에서 한방 다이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뭐 잠을 너무나 못 잤다, 아니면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서 살 수가 없었다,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안고 저한테 이제 문제를 토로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약재 조합을 조금만 바꿔준다거나 아니면 양을 조절해주는 것으로 부작용을 조금 줄이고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가 있는 경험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. 본인의 체질이 그 마황을 좀 이길 수 없거나 아니면 마황이 가진 부작용들이 너무나 강하게 나타나는 그 증상들을 좀 보완해주고 잡아주면서 마황이 가진 효과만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 약재의 조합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모든 다이어트가 그렇듯이 한약, 제대로 된 한약, 정말 내 몸에 맞는 한약, 잘 빠지는 한약 처방 받는다고 해서 살 무조건 빠지는 거 아니겠죠. 당연히 식이조절 같이 해주시고 운동도 열심히 해주셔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!